오늘은 2025년 11월 5일 점심시간이 지나가요. 오후 1시 5분 점심시간이 지나가요. 홍수 이후 노아의 후손 중에서 야살의 책에는 7장에 나오고, 야살의 책에 7장에 나오고 창세기는 10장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야살의 7장의 1절을 보면 노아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첫 번째가 야벳 장남, 둘째가 셈, 또 세 번째가 함 막내고, 홍수 후에 그들에게서 자녀들이 태어났다. 이는 그들이 홍수 전에 아내를 얻었기 때문이었다. 여기에 대해서 좀 잠깐. 자, 홍수 전에, 홍수 5년 전에 그 큰 배, 그거를 이미 벌써 만들었어요. 5년 전에, 홍수가 이제 시작되기 바로 5년 전에. 그래서 여기 나오는 아내들은 이제 홍수 5년 전에 배는 만들었고, 5년 후에 홍수가 이제 몰아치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 처녀들 3명을 데려다가 이제 아내로 삼았고, 그래서 이 아들들 3명, 또 며느리 3명, 그 다음에 노아하고 노아의 처, 이렇게 해서 8명이서 그 배에 올라타고 문을 닫았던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 사람들이 이 배에 올라타려고 막 그래 문을 열어달라고 했는데 그 문이 열리지 않고 다 몰살을 했어요. 그래서 야셀 책의 7장, 창세기 10장, 야벳 백인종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고멜, 야벳의 아들들이에요. 장남, 고멜, 우크라이나 지방, 또 마곡, 또 마다이, 야반, 야반은 마케도니아 그리스, 야반 마케도니아 그리스예요. 두발과 또 메섹과 티라스, 이렇게 7명이었다. 요 야반이라는 거. 자, 야살의 책 창세기 10장 3절, 고멜 우크라이나, 고멜의 아들들은 하나, 둘, 세 명, 또 마곡의 아들들은 하나, 둘, 두 명, 또 마다의 아들들은 하나, 둘, 셋, 네 명. 자, 요 롯은 아프리카 조카가 아니에요. 요 다른 사람이에요. 또 야살의 7장에 창세기 10장 4절에 시팀이라고 이렇게 나오고, KJV에 역대상의 끼팀으로 나오고 사이프러스라고 나와요. 지중해 연안의 섬이고, 이사야서에도 이렇게 예레미야서에도 나오고 에스겔에도 나와요. 그래서 야살의 7장의 6절, 야살의 7장의 6절 야반이라고, 야반의 후손, 야반이는 마케도니아 그리스의 후손들이에요. 마케도니아 그리스의 후손들. 자, 야반의 아들들은 엘리샤라고 있고, 또 다시스, 스페인이라고 그러는데 요걸 따르시스라고 이렇게 제가 했는데, 다시스 한글로 치면은 자, 다시스, 스페인, 따르시스, 엘리샤, 다시스, 스페인. 여기 요나서에 보면 다시스로 도망가려고 배 타고 가다가 거기가 스페인이에요. 엘리샤, 다시스, 시팀. 시팀은 키팀으로 돼 있고 KJV는 시팀으로 돼 있고 CHITTIM, 또 키팀, 또 사이프러스, NIV는 사이프러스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네 명의 아들이에요. 야반의 아들들은 1, 2, 3, 4 엘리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따르시스, 이렇게 시팀 세 번째 기록돼 있고, 또 그 이후에 두도님, 로드, 나라 이름이 로드예요. 이렇게 네 명이 있어요. 그 다음에 두발의 아들들은 하나, 둘, 세 명. 또 메섹의 아들들은 하나, 둘, 세 명. 또 띠라스의 아들들은 하나, 둘, 셋, 네 명. 이들은 그들의 가족에 따라서 야벳의 아들들이며 그 시대에 그들의 숫자는 남자가 460명 정도 되었다. 그러니까 야벳의 후손들 그때까지 460명 정도가 되었다. 야살 7장 창세기 10장 10절 함의 흑인종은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4명 이렇게 되는데, 일단은 중요한 거는 시팀이라고 하는 조상이 어디에서 나왔나 그것을 알기 위해서 왜 구브로가 시팀이라고 하는가, 그거 때문에 여길 읽었어요. 여기까지.